저는 생각났어요. 제 첫키스 장소 생각났어요. 저는 롯데리아 2층.
오마르의 섬.
무자극 라디오라는 이 컨텐츠 제목이 맞는가를 생각을 <laughs> 해볼 때가 있는데, 자, 오늘은 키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게요. 자, 첫 키스를 여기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또 첫 키스 할 때 어떤 느낌이냐? 그냥 막 세상이 막 뒤집어진다. 세상이. 세상에 나는 진짜 저 그랬어요. 막 아기 천사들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막 종소리가 울리면서 갑자기 그런 느낌. KISS. 세상에 제 기억으로 Omar님 수초인가? 아, 저는 제 인생 마지막 진도가 키스까지였습니다. 그 아기 천사, 그 빤스 안 입은 아기 천사들, 아, 그 나뭇잎으로 빤스 가리고 있는 그 나뭇잎 천사래. 천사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팔 불고. 그때 막 진짜 키스를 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진짜 길에 버려진 쓰레기도 진짜 예쁘더라고요, 진짜.
오마르의 섬.
무자극 라디오 함께 하고 계십니다. 네. <laughs> <laughs> 여러분들은 첫 키스 기억하시나요? 여러분들 첫 키스 어디서 하셨나요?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 놀이터? 전봇대 아래, 여자친구 집 문 앞, 뭐 이런 거. 집이요. 모텔이요. <laughs> 모텔에서 첫 키스를 했다고요? 네. 골목길. 집, 모텔, 골목길, 운동장, 룸카페형 술집, 공원, 헌팅포차. <laughs> 헌팅포차, 올림픽공원, 아, 올림픽, 룸카페, 집 뒷골목이요, 자취방, 학교. 첫 키스가 뭐죠? 신지수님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연탄광이요, 꿈속이요. 그렇죠, 그럴 수 있죠. 학교 운동장. 학교 운동장 많구나. 맞아요. 저기 여자친구 집 문 앞. 요거 약간 요게 기본이죠. 기본형. 너무 이렇게 튀지도 않고 너무 이렇게 뭐 없어 보이지도 않는 딱 무난무난한 게 여자친구 집 문 앞. 그리고 뭐 놀이터. 문 닫은 주유소 앞에서. 와, 제일 멋있는 거 나왔어. 유럽 여행 중에 베니스에서. 개간지당. 아, 제 기억에 남는 게 헌팅포차랑 올림픽공원이 진짜 웃기네요. 아, 헌팅포차에서 첫 키스를 화끈하시다 진짜. 완전히 청춘이다잉. 버스 정류장 로맨틱하네요. 버스 정류장 막차 정도였었어야 할 텐데 또 막 퇴근 시간이면 좀 난감하지 않았을까. 꿈에서 했다는 분들이 더러 있어서 또 이렇게 마냥 웃지는 못하겠네요. 침대 아래요. 침대 아래에서 하셨군요. 네. 오늘 베니스 최우수상 대상은 헌팅포차. <laughs> 베니스도 굉장히 선방했는데 헌팅포차가 1등인 것 같아요. 교회에서 했다고요? 홀리. 와, 화끈하다 진짜. 천장에 매달려서요? 이분이 또 헌팅포차 이기고 싶어가지고 또 무리수를 이렇게 두시는데, 나 빼고 다 키스해봤네. 에휴 세상아. 아차산 정상. <laughs> 맞네요. 저는 생각났어요. 제 첫 키스 장소 생각났어요. 저는 롯데리아 2층.
<laughs> 저 롯데리아 2층에서 키스했습니다. 첫 키스. 그때 아무도 없었어요. 굉장히 큰 매장이었는데 매장 2층에 아무도 없더라고요. 롯데리아에서 먹으라는 저기 양념 감자는 안 먹고, 네, 롯데리아 2층에 천사들이 들어오더라고요. 네, 몰랐는데. 롯데리아 1등이에요? 아니, 그건 아니고 오늘 헌팅포차 1등이죠. 롯데리아 그냥 무난무난, 난 무난하다고 생각했는데, 나는 아까 솔직히 내가 아까 물어보면서 맥도날드나 버거킹 정도 한두 개 나올 줄 알았어요. 그럼 이제 내 얘기를 자연스럽게 좀 묻혀보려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. 예. 내가 특이한 건가? 약간 그런 생각을 <laughs> 하는데 무난한 줄 알았어요. 별로 안 무난한가 봐요. 무자극 라디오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. 네, 이불 가져와야겠네. 차면서 듣게. 여러분도 혹시 집에 계시면 발로 찰만한 뭔가 이렇게 이불을 좀 발밑에 두시고 라디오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패스트푸드점 처음 들었다고요? 롯데리아 1층에서 한 사람도 있을 수 있죠. 롯데리아 1층은 좀 클래스가 다른데, 강심장인데 2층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. 이제 그때 우리가 마지막 손님이었다고요.
Omar의 섬.
친구가 롯데리아 사이드 메뉴집 아니냐고 무시해요. 그 매니아들이 있죠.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맥도날드를 제일 좋아하는데 괜찮거든요. 가끔 먹어요. 롯데리아, 맥도날드 안 가리고 다 좋아합니다. 저 버거킹도 좋아하고. 롯데리아는 맛이 없다. 이게 약간 좀 밈처럼 된 것 같아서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. 저는 햄버거 집들마다 그 하나씩 강점이 난 있다고 생각을 해요. 프랜차이즈 버거는 큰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비슷한 입장이거든요. 제 생각에는 하나의 좀 밈이 되지 않았나. 사실 뭐 그렇게 막 품질이 떨어지나 이렇게 생각하면 또 갑자기 제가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어요. 급 배고프다. 네, 지금 <laughs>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. 롯데리아에 뭐 제가 아름다운 추억이 있어서 롯데리아를 좀 더 뭐 좋아한다 이런 건 아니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해봤습니다. 네, 다양하게 저는 즐기고 있다는 거죠.